준비 완료입니다.
VIP 또 잡혔네, 우리랑 팀.
VIP 5?
응.
아, 우리 팀에 1배 있는데.
더스트 차단을 해. 응.
아, 루미야, 나 싫어하는데 못해서. <laughs>
에? 걔가 그럴 일 아닌데.
존나 지면 개뭐라 해. 뭐야, 뭔 애들이야 진짜. 나 머리 진짜 큰가 봐.
상대가 누구지? 상대 봐줄 사람.
적들이 몰려옵니다.
제 상대 좀 봐줄 사람 없나요?
님 저 엠마 떴어요.
나야? 아, 너, 아,
너야?
님 저 엠마 떴어요.
너, 누나임?
현실이. 아.
진짜?
잠깐만. 계단 같은데? 계단 10호 같은데?
코너잖아.
오케이.
아까 3명 멀리 달렸는데.
내가 롱 보고 있을게.
롱.
롱 한 명.
잘한다.
롱 다운, 롱. 야, 이건 아니다, 이건 아니다. 야, 우리 평을.
잠깐만. 롱도 한 명 있어, 롱도 한 명 있어.
확인.
롱 한 명 컸다. 롱 한 명. 한 명 컷, 한 명.
좋았어. 10호 다운.
그래도 비밀인데? 안 알려줘.
같은 롱 같은데?
말이지, 알고 있어.
말이 아닌데? 나 말이 안 써?
말이야, 방구야.
나이스.
근데 한발 갔네?
적들이 몰려옵니다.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.
근데 한물 갔다.
왜?
걔 노잼.
한 대만 더 박으면 죽는다.
연막탄 투척!
나이스. 아, 성광을 나한테 뿌려. 아.
수류탄 투척!
잘한다.
나와, 이 친구야. 에이롱클.
잠깐만, 계단 조심해라.
얘네 계단 가는 거 같은데?
오.
정말 사람 미안이에요.
계단이다, 계단이다, 계단이다.
응.
수류탄 투척!
얘가 A롱 한 명 낳고 있어.
와, 뭔데? 쌤문, 소리친가요?
와, 씨. A롱. A롱
A롱 한 명 있어요.
거기. 다 따했어, 다 따했어.
A롱
두 명.
이건 졌다.
와, 봇 봐라.
도차야.
한 명 더, 한 명 더.
꼭 이겨줘라.
왔어요,
왔어요, 왔어요.
이겨달라고?
이겨줘.
오케이, 오케이, 금방 끝내줌.
이문 하나.
이문 하나.
빨리
삐설 것 같아요.
제발, 나이스.
10호 다운,
오케이, 10호 다운, 10호 다운.
가지 마세요,
가지 마세요, 가지 마세요.
아, 저 아테나 대그 자막 내시.
와, 쟤 누구야 방금 설단에 있는 거?
자리.
있는 거야?
자리 잡고 있어.
자리 잡고 있어요.
이걸 잡아버리네?
여자리 안 좋은데. 아, 이봐.
잡죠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.
탈주하지 말고 기다려. 금방 끝날게.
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.
상대 잘하는 애 있는 것 같아.
나 탈주 근데 어차피 안 해.
어?
나 탈주 어차피 안 해.
연막탄 투척!
오케이, 오케이.
지면 지는 거지 탈주까지 해야 돼?
아니지. <clears throat>
수류탄 투척!
아, 나 뮤비야 존나 싫어.
방
계단, 계단.
아이고, 성인님 이겼다. 아이고.
헐.
폭파구역 A.
아, 왜 안 죽어?
있다, 이름 있다.
수류탄 투척!
맞췄는데.
말이 터져.
입말이 개 처발리고 있네.
나, 나 어딜 봐도 그건데?
3미, 3미.
금경 끼고 있는 말인데?
뭐라고?
Thank you.
맞지? 금경 끼고 있는 말이 맞지?
나 금견 안 끼고 있어.
미안해, 미안해.
아, 거짓말 치지 말고.
진짜로 안 끼고 있어, 금견. 모자 바꾼 지가 언젠데.
아, 씨. 허리 하나?
금경 끼고 있는 줄 알았지.
롱라인 하나?
금견 안 끼고 있는데.
그냥 세이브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갔다.
뭐야, 라스 누구야? 오케이, 좋지.
센터에 있어, 센터. 설대 가고 있다.
나이스.
아!
아, 이걸 보네.
<laughs>
<laughs>
빨리 끝내자.
오케이, 오케이.
적들이 몰려옵니다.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.
이 자식들이 샷건을 들게.
와, 뜨겠다, 씨.
이 자식들.
연막탄 투척!
계단
오빠는. 아, 수류탄.
다 떴네, 다 떴다.
우리 설대에 3명 있어.
수류탄 투척!
오케이, 오케이. 세는 없지.
섬광탄 투척!
센터 없고 울베 쪽에 있어.
죽였어.
잘했어.
갈게, 갈게, 갈게.
우리 팀 개 싸웠는데?
왜?
계단 다운, 두 명.
네 앞에 있잖아. 나보다 네가 먼저 봐야지. 뭐라는 게 뒤치 와서 보고 있었는데.
다운, 다운.
야, 씨, 미친. 잠깐.
뭐지?
잠깐, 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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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.
어딨어? 아, 스나다. <laughs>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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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<laughs> 답, 답.
<laughs> 아, 이거 큰일 났다. <laughs> 형까지 따면 어떡해. <clears throat>
야, C4 없지?
응.
C4 없나? 아, 그래, 왑이다. 왑 갖고 있다. 왑 시켜오겠다, 그러면.
우리 설대 이거든?
아, 뭐야, 왜 세 명이 나와?
B 같은데? B문 연막까지.
뭐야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1라운드 따야겠다. 내 필이 그렇다. 진짜 못 쏘네. 아, 극혐.
큰일 났다, 이거. 어떻게 이겨?
맞네.
샷건은 3명 땄는데.
어제 봐도 그게 누나네.
뭔 소리야? 나 지금 저건데.
어, 캐릭터 뭔데?
봐.
헬가라고?
맞다.
<laughs>
그렇구만.
와, 봐, 와, 봐, 와, 봐. 와, 봐.
수류탄 투척. 테러리스트 승리.
아니, 섬광을 어디다 뿌리는 거야, 우리 팀.
아, 씨, 큰일 났네, 이거.
적들이 몰려옵니다.
<clears throat>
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.
젠장.
큰일 났다.
여기 있어, 얘가. 차가 너무 잘한다.
연막탄 갈게요. 수류탄 투척.
죄송. <clears throat>
각성미커가 내 말 좀 들어 이랬는데 루미야, 내 말 처음 들어봄.
섬광탄 투척.
또,
크크크 죄송.
가성리코 걔 욕하던데.
뭐가 좀 보이나?
팀원들한테.
아, 각성 원래 각성? 그 사람?
네.
이중문.
각성미커.
그냥 말이 많은 <laughs> 사람이.
루미야도 장난 아니야.
수류탄이요.
아, 군사님 처음 봤을 때 팬퍼였나? 뭔가
비례.
기억이 안 나네. 또 잡아.
엠파워.
수류탄 투척.
아, 적배, 스나.
센터로 넘어왔어.
뿅.
<clears throat> 스나 센터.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
아이, 잡았네.
덜덜.
저 누구지?
적들이 몰려옵니다.
아, 내가 샷건을 진짜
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.
라스 어디야?
때려친다. 야, 스나
옆길에 있어,
왜 안 나와, 라스?
따고만.
옆길, 옆길.
오, 깜짝아!
연막탄. 연막탄 투척.
아!
오, 씨발, 뒤에 있을
<clears throat>
알았어요.
나이스.
어차피 이겼네.
그냥 보고 있어.
음.
수류탄 투척.
오빠 여기 있고,
아, 그냥 레벨업 하려고 계속 돌리는 거야.
섬광탄 투척. 섬광탄 투척. 수류탄 투척.
팀, 상황 보고 바란다.
롱 사운드.
적을 찾았다. 적을 발견했다.
와, 개패는데 롱 하나, 롱 하나.
중앙. 폭탄 테러범 발견.
CR, CR, CR.
지들끼리 싸워.
와, 랭킹 또 떨어졌네.
등인데?
나 23등. 20등이었는데 밀려나.
난 112등인데.
112등? 허허.
흔들려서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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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어, 어딨어? 어, 어, 어딨어?
쟤 왜 저래?
<laughs> 어딨어?
<laughs> 존나 웃기네.
<laughs> 일로와. 어딨어?
주제 좀 말리고 있네.
거의 같아, B 같아.
씩 발리고 있네.
B 갔어?
은사형 반대팀에 스컷이 있어, 스컷이.
총 없나, 어디?
뭐 어쩐지. <laughs> 삐문 박스, 삐문 박스, 삐문 박스.
스컷이 린이랑 큐.
아, 아,
난 누구 있어, 적팀?
잡았어!
다 봤어?
오케이.
어.
잡으러 가.
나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저 반대팀에
봇 하나 유저 하나, 봇 하나 유저 하나.
어?
저놈이요, 저놈이요. 그냥 빨리 뛰어.
아, 씨, 내가 귓말로 알려줄게.
슈퍼 내가, 슈퍼 가자, 슈퍼 내가, 슈퍼 내가.
수류탄 투척.
Thank you.
적들이 몰려옵니다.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.
<clears throat>
대기하겠다.
내일
스나 잘랐어, 스나 잘랐어.
아, 그래서 이득, 이득, 이득.
수류탄 투척.
카프
야, 저 봇이야, 저거?
와, 미친.
이제 돌려야겠다. 애들 막.
아, 한 반으로. 와, 봇 봐봐.
수류탄 투척.
<clears throat>
에이요.
와, 큰일 났다.
이중문.
아,
시작 뭐 하는 놈이야, 저거?
상대 스컷인가?
다 죽네?
스컷이라니까? 스컷이 두 개.
아, 상대 스컷이야?
스컷이 큐랑 린 있어, 린.
뭐?
쿄 있다고?
효님이 있다고?
큐 있어. 스컷이 큐이랑 린이랑 강소린이랑 영어떼기 한 명 있어.
와, 미치겠네.
테러리스트 승리.
아니, 저분이 왜 거기서 나오지?
아니, 저분이 왜 우리 상대야?
적들이 몰려옵니다. 목표 지점을 방어하십시오.
아니, 저분이 왜 거기서 나온 거지?
근데 많이 돌리는데.
역시 강자는 역시 다르다.
섬광탄 투척.
아니, 왜 우리 상대로 나오는 거야?
아,
<clears throat>
연막탄 투척. 수류탄 투척.
형님 왜 거기서 나와?
섬광탄 투척.
아, 있다, 있다. 얘 볼 있다, 볼 있다. 아이, 봇다운, 이 새끼가.
나이스.
<clears throat>
섬광탄 투척.
아, 큰일 났다.
진씨 어디가 간겨?
연막탄 투척.
대체 어디 있지?
이 연막.
수류탄 투척.
나이스. 야, 스코시다, 스코시.
팀, 상황 보고 바란다.
스코시 나왔다, 스코시.
아, 큰일 났다. 아,
스코시 하나, 봇 하나. 아, 스코시 둘.
롱 하나?
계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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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
계단 간다, 계단 간다. 계단, 계단.
계단, 계단.
계단 보세요.
계단 보세요.
나이스.
나이스.
와!
와, 나이스. 와!
아, 잡았다!
와, 이라 땄다.
일어났다, 그래도.
잠시 후 진영이 바뀝니다.
와. 나 하산 있다. 나 하산이다.
작전이 시작됩니다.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.
어디 갈까, 그러면?
B 가야 될 것 같아.
B? 세트 하나, B 세트 하나. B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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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문.
아, 하나 퍼졌는데. B문.
B는.
잡아야 돼. 아이고, 홀. 뒤에, 뒤에.
뒤에, 뒤에.
온다.
온다.
<clears throat> 왔어요, 왔어요.
왔어요, 왔어요. TT, TT, TT.
CT, CT, CT. 왔다.
왔다.
뒤, 뒤.
뒤, 뒤.
낚시 자리인가?
제발.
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.
가자!
아,
아, 탈주해야지, 씨발.
못하는 두 명이었는데.
작전이 시작됩니다.
어, 탈주, 탈주, 탈주.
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.
어휴, 소름 돋아. 어휴, 탈주, 탈주, 탈주.
이거는 총 안 사요.
도마 뺐어야지.
가자! 에이롱 가자!
아싸!
가자! 뚫었다!
개뿔. 막혔잖아.
허리, 허리, 허리.
수류탄 투척!
허리포.
이거나 먹어라!
오케이. 캐피, 캐피, 캐피.
뭐야.
아, 큰일 났다, 이거.
안 되겠는데? 롱 뒤치 안 돼?
가자. 아씨. <clears throat> 다 개핀데.
아!
카운터 테러리스트 승리.
<laughs> 아, 사운드 들었네.
아하하. 아, 설대 두 명 다 개핀데.
폭탄을 확보했어.
작전이 시작됩니다. 목표 지점에 폭탄을 설치하십시오.
어떻게 할 수가 없어. <laughs>
역시 이런 거에 농파꾼 정상 없지.
큰일 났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와.
센 둘.
일로 나와봐.
수류탄 투척!
샷건으로 하는데 맞아볼래? 아! 저걸 못 봤어? 센문 둘.
센문 둘.
폭탄을 확보했다.
와, 계단 두 명. 계단 하나.
계단 한 명.
<laughs> 아, 와, 큐님 봐.
테러리스트 승리.
아, 성인님이야. 개꿀.
견님 왜 거기서 나오죠? <laughs> 거기서 나오죠?
성인 아니네.
형님 왜 거기서 나와? <laughs>
아, 이거 돌리면 안 돼, 지금. 지금 돌리면 안 돼.
아.
야, 상대 좀 봐줘. 아니, 안 끝났니?
<clears throat> 게임 끝나고
오케이.
아직 1대3이에요.
아, 언제 끝나는데, 그럼.
모르겠어.
누나 상대 총알 무덤 욕.